네, 안녕하세요. 락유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어, 원주 근린상가 건물 경매 이 물건에 대해서 어, 제가 올렸었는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거는 제가 좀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아래쪽에 댓글을 보고 알았는데요. 제가 지금 착각한 게 있어요. 어, 이 내용처럼요. 저는 이게 해당 물건에는 삼천리와 불응이 빠졌다, 포함된 게 아니다, 이렇게 말씀하신 게 저는 월세를 이야기하시는 줄 알고 여기다가 월세를 분석했다라는 내용을 했는데, 아, 이분 이야기 듣고 아, 번지수가 좀 잘못된 것 같다라고 해서 제가 번지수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, 와, 제가 이거를 아, 이거를 진짜 확인을 못 해보고 이렇게 그냥 올려버렸네요. 저도 임장 갈 때만 해도 정말 이렇게 생각하고 갔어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음, 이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롯데리아 수학 건물 여기까지가 지금 이 지도에서 보여지는 어, 그 영역인 것 같고요. 이렇게 이 영역 이렇게 보이시죠? 자, 이 영역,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요, 요, 요렇게 그 옆에는 요렇게 되는 거, 그 옆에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게 어, 번지수가 다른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보자면 요렇게 이게 각각 구분이 되어 있는 번지수고 구분이 되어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이 세 개가 마치 한 건물처럼 연결되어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요거 따로, 요거 따로, 요거 따로 요렇게 보여지는 그런 경매 물건인 것 같아요. 그쵸? 지금 저도 요거를 아, 너무 쉽게 생각하고 제가 보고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어, 마치 이렇게 호식이 두 마리 있는 이 건물처럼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걸 제가 어, 이 댓글 보고 알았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정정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이렇게 메시지 드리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어쩐지 제가 이 사진을 봤을 때 이 옆모습만 이렇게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옆모습만 찍었나 했는데 어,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땅 위치에 이거를 지금 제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어요. 제가 이렇게가 큰 대로변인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길쭉하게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사실은 요로, 이게 큰 대로변이었고 안쪽으로 이렇게 뻗어 있는 그런 게 롯데리아가 여긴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뻗어 있는 이런 형태였는데 이걸 제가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점에 있어서 어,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정확한 영상으로 어, 좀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에 영상은 내리지 않을게요. 제가 계속 요걸 좀 상기하기 위해서 올려놓을 거고, 혹시나 내부가 좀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옆에 있는 이 주변에 있는 영상들도 다 담겨 있어서 주변 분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, 보셨으면 좋겠고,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롯데리아 건물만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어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